호빵을 파는 건가요?
리워드로 드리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리워드예요? 그럼 빨리 체험을 해봐야 되겠구만.
네, 민경 장군님이 좋아할 만한 상큼한 음료 추천 좀 해줄래?
와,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로봇이 만들어준 맛은 어떤지? 달달한 상큼한 맛이는 것 같습니다. 좋았어. 똑똑한 녀석이구만. 안녕하세요, 쫄병아리 여러분들. 요즘에 SNS에서 핫하다 하는 곳들 제가 정말 다양하게 찾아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요, 소상공인분들의 최대 축제가 바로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지금 이곳에는요, 소상공인들이 가게에 적용할 수 있는 스마트 기술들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소상공인 스마트 기술 체험관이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소상공인들을 위한 스마트 기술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얼마나 유익한 기술들인지 전국 방방곡곡 수많은 식당들을 다녀본 제가 소비자 입장으로 한번 확인해 보려고 왔거든요. 저랑 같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둘러보러 가시죠. 오, 와, 엄청 많다. 아니, 이렇게 잠깐 둘러봤지만 체험관 내부에 소상공인 업종별로 실제 매장처럼 이렇게 구현해놔서 어떤 기술이 적용됐는지 뭔가 이렇게 확인하기가 좀 되게 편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여기는 뭐야. 요즘에 보면은 무인으로 되어 있는 곳에서 약간 로봇으로 커피를 많이 하기도 한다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호빵을 파는 건가요?
리워드로 드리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리워드예요? 그럼 빨리 체험을 해봐야 되겠구만.
네.
네.
여기는 그 소상공인들 사이에서 핫하다고 하는 AI 편의점 매장.
네. 네. 아, AI 편의점이에요?
네.
오.
그냥 겉으로 보시기에는 그냥 일반 상점처럼 보이겠지만 고객의 특성과 성별, 나이대를 측정해서 우리 매장의 어떤 주요한 메뉴를 정보를 제공하는.
오. 오. 그럼 이게 실제로 적용되어 있는 매장들이 있나요?
예, 지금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이 패키지 상품을 공급하는 지원 사업, 스마트 상점 사업을 지원하고 있고요.
네. 소상공인분들이 사실 제일 부담스러운 게 인건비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약간 좀 인건비도 많이 줄게 되는 거겠네요.
AI 기술의 도입으로 인해서 많은 절감도 효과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 이것도 키오스키로 하면 되는 거예요?
주문도 한번 직접 해보시겠어요? 네, 아까 이제 민경 장군님이 좋아할 만한 상큼한 음료 추천 좀 해줄래?
와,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럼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문 사항을 로봇이
결제를 하면? 이게 사람이 없이 이렇게 기계로 저 많은 메뉴를 다 만들어낸다라는 게, 그리고 사람 손을 타면은 사실 맛이 달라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건 기계화가 되어 있으니까 그 느낌 그대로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와, 네. 로봇이 만들어준 맛은 어떤지? 달달한 상큼한 맛이는 것 같습니다. 와, 좋았어. 똑똑한 녀석이구만. 음식물을 가져 들어와도 됩니까?
괜찮습니다.
아, 네네네. 와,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다 아마 익숙하신 장비들이 많을 텐데 저희는 이제 보통 이제 음식점이라던가 아니면 무인 편의점 같은 리테일 매장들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
요리를 하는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건 요리잖아요.
그렇죠.
그거에만 신경 쓸 수 있게 해주는 스마트 매장 솔루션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오.
모든 솔루션들을 하나의 클라우드에 올려놔서 편리하게 좀 관리도 가능하고 정부 인증까지 받은 기술력으로 장애인뿐만 아니라 이제 디지털 소외계층들, 어르신들이나 뭐 어린이들도 될 수가 있겠죠. 쉽게 쓸 수 있게 해주는 솔루션 업체입니다. 이렇게 보면 외관상은 정말 똑같아요.
네네.
근데 이거를 내가 만약에 시각장애인이라고 한다면 시각장애인분들은 전부 다 이런 표준형 이어폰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아,
요거를 꽂게 되면 여기서 이제 음성으로 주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들리는구나. 아, 그래서 터치를 하기 뭐가 오르니까 이걸로 패드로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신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섬세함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요? 이제는 어딜 가든 모두가 똑같다라는 느낌으로 뭔가 주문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라는 이 체계가 저는 너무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지금 들긴 합니다.
아, 너무 중요하죠. 민경 씨 혹시 목마르지 않으세요?
네, 그래서 지금 음료수를 가지고 왔는데,
근데 또 이런 음료만 먹으면 질릴 수도 있어서 제가 여러 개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네. 여러 개를요?
사실 저희가 인건비가 이거
어디가? 어디가? 안녕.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면
네, 저는 물을 먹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요즘에 식당을 가면 로봇이 서빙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
사실 뭐 당연히 인건비도 중요하지만 매출도 상승할 수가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이런 기계식으로 하다 보면 주문 누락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사장님이 집중한 요리 가지고 매출 증대하고 또 주변 상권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이나 상권의 경쟁력을 좀 확대할 수 있게 해드리는 스마트한 비서가 되겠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요즘에는 내가 지금 이렇게 쫙 둘러보면서 느끼는 거는 장애인분들, 뭐 노약자분들, 아이들 모두가 편안하게 쓸 수 있게끔 모든 것들 약간 만들어 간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은 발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뭐예요?
아, 여기는 이제 배리어 프리 키오스크라 그래서 이제 뭐 일반인분이나 장애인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키오스크를 해주는 거거든요.
키오스크요?
일단 기본적인 이제 메뉴 주문을 하거나 휠체어를 타고 계신 분들이 쓸 수 있게 이제 여기서
화면 자체를 낮게끔 앉아서도 할 수 있게끔.
제공해주는 그런 키오스크죠.
오. 요 화면은 이건 뭐예요?
추가가 될 기능인데 사람들이 오면 인식을 해서 뭐 나이대가 어떻게 돼, 여기 보면 이제 나이가 나오는데 이제 얼굴에 표시가 되잖아요.
내 나이가 몇 살로 나오죠?
그래서 나이대가 어떻게 되는지 성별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분들이 이제 인식해서 이제 통계를 내거나 그런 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오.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이 키오스크가 있으면은 그만큼 다양한 손님들이 찾는 매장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필요한 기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배리어 프리 키오스크 구매나 렌탈을 원하는 우리 소상공인 분들께서는 스마트 상점 기술 보급 사업을 통해서 국비 지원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소상공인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또 지원금도 받아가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체험 부스에서는 무인 매장 이용할 수 있도록 체험하는 부스고요.
네.
단말기로 별도의 어플 설치 없이 간단한 인증 절차만 걸치면은 잠겨있던 출입문이 열리면서 저희 무인 매장처럼 이용할 수 있는 체험 부스입니다.
네. 열려요? 보통은 이런 거 누르면 사장님들 자기 가게 오픈할 때 이렇게 찍는 그런 느낌인데 손님들이 이걸 찍고 들어가서 문을 열어서 하는 거구나.
맞아요.
요즘에 이런 무인 매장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무인 매장뿐만이 아니라 앞서 봤던 그 음식점이나 다양한 매장에 적용할 수 있는 패키지 종류들이 있다고 하니까요. 혹시 나한테 해당되는 건 없을까 궁금하시다면 스마트 상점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국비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부스는 이런 출입 통계, 예.
아, 여기는 편의점이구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이야?
관련해서 설명 잠깐 드려도 괜찮아요?
네네네네.
자동으로 AI가 내 몸을 스캔을 해가지고 저런 식으로 내가 거북목인지 round shoulder인지 예, 체형을 분석을 해주는 거예요.
네. 내 체형을. 네네. 네네.
그래서 체형이 어디가 불균형이 있어서 어떻게 운동하면 좋은지 피트니스랑 필라테스 센터에 저희가 제공을 하는 디바이스고요. 체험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시작할 예정이고요.
네.
한 발자국만 살짝 앞으로 와주실 수 있을까요?
촬영한 내용을 바탕으로 AI가 바로 분석을 진행하는데요.
네네. 네.
어깨를 보시면은 약간은 왼쪽이 올라가 있는 상태. 네, 왼쪽이 조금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그리고 골반도 왼쪽 부분이 조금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왼쪽에 올라가 있다고요? 어. 어.
평소에 스트레칭을 조금만 더 해주고 물 많이 마시고 수면만 좀 많이 취해주시면은 회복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네. 네. 그럼 제가 거북목 각도는 정상이에요?
네, 네, 정상입니다.
그럼 라운드는요?
그래서 네, round shoulder도 Round shoulder는 좀 안타깝게도 조금 진행은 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Round shoulder? 아, 그쵸.
네, 그래서 목빗근 스트레칭과 대흉근, 소흉근 스트레칭을 좀 해주시면은 일상생활에서 좀 핸드폰을 많이 하더라도 통증은 어느 정도 많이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많이 말려 있다고 했어. 알겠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좀 목이 이렇게 좀 뻐근했는데 앞으로는 자세를 좀 이렇게 바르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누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한다고 하니까요. 뭔가 믿음도 가고 또 진단과 또 코칭까지 한 번에 해주시니까 아, 너무 좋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여기는 뷰티네요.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네, 저희는 이제 스마트 미러를 통해서 고객님들한테 상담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AI로 저희가 얼굴도 같이 분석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네네.
헤어스타일 추천해드립니다.
오, 오,
체험해 보시겠어요? 카메라가 있습니다. 저희가 시뮬레이션으로 헤어스타일 변경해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예쁘게 찍어드리려고.
네네.
추천 헤어스타일 이렇게 나오십니다. 원래도 항상 긴 머리 많이 하셨었잖아요. 그래서 긴 머리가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
네네.
퍼스널 컬러를 보시면 지금은 웜 딥으로 느낌이 나오셨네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얘를 헤어스타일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네네. 어머, 세상에.
여기서 우리 보시면 그냥 긴 머리 예쁘시니까 여기서 선택을 해서요.
네.
여기서 조정을 해야 돼요. 저희가 이제 헤어스타일을 크기를 볼 수가 있고 다시 얼굴형에 맞춰드리고 여기서 미세 컨트롤로 이렇게 해드립니다.
내려오게끔 만들어주시는구나.
네, 맞습니다. 염색을 해서 색깔 넣어드릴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파랑도 예쁘신데요?
음, 네.
얘도 저희가 실제로 이제 미용 학교라든가 이런 데도 많이 보급이 되고 있고요.
네네.
국내 매장에도 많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하나만 빨리 해드릴게 두피를 받을 수 있는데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얘를 하면은 얘도 분석을 해드려요. AI가 분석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그래프가 나옵니다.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미용실을 갔을 때, 아, 머리가 내 원하는 스타일로 안 됐을 때 너무 속상하잖아요. 나한테 어울리는 이 스타일을 미리 볼 수 있어서 뭐 고객들 위험 부담도 줄고 너무 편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뭐예요?
사진 찍는 기계.
아, 사진기?
예, 저희가 재밌는 기능이 있는데 콜라주 모드라고 저희가 특허 받은 건데 되게 재밌게 사진이 찍힙니다.
네. 네. 네.
사진 사이즈를 선택해 주세요.
한번 촬영해 보실래요?
네.
하는 기능에 한해서 특허를 얻어놨습니다.
우와. 느낌이 너무 좋네요. 네. 뭔가 이렇게 한 장으로 되니까 간직하기에도 되게 편한 느낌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아, 예.
요즘 AI가 사진이나 뭐 영상 편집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기술이 워낙 많이 발전해서 퀄리티도 좋은데 또 속도도 엄청 빠르고 하니까 볼 때마다 놀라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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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룰렛 돌리기가 있어?
마사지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또 우리 이런 데 와가지고 공짜 얻어는 되게 좋아하잖아.
1등은 플리오 마사지, 피사 마사지.
오, 글자도 안 보이게끔의 요만큼의 아, 해놨군요.
섬세하게
마사지기를. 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어?
자, 과연?
아, 역시. 아, 장바구니랑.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일산 킨텍스에서 소상공인 스마트 기술 체험관을 둘러봤는데요. 이런 기술들을 잘 활용하면은 우리 소상공인분들은 가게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고 손님 입장에서도 뭔가 편리하면서도 이렇게 만족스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다양한 기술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관심이 있는 우리 소상공인분들은 스마트 상점 홈페이지에서 사업 공고를 확인해 보시고 신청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